안녕하세요. 오늘은 역공중회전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역공중회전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네. 자, 백공중회전을 달려오다가 자, 한 발로 차가지고 자, 그대로 역회전으로 오던 방향이 아닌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는 그런 기술입니다. 자, 그래서 하는 방법은 하우스턴, 그 하우스턴하고 비슷한데 백공중 회전만 되더라도 이 역공중 회전이 가능합니다. 자, 먼저 도와준, 자, 도와준 사람이 이렇게 어깨를 그냥 편안한 상태로 이렇게 대줍니다. 자, 그리고 달려오던 사람은 한번 연습을 합니다. 달려오다가 이렇게 축구공 차듯이 그대로 차는 연습을 네, 해봅니다. 다시 한번 연결로, 자, 시작. 네, 이렇게입니다. 자, 이렇게 할 때, 자, 그, 그렇게 해서 어떻게 잡는지를 보여드리면, 자, 시작. 돌아보세요. 이렇게 갈 거거든요. 자, 그렇게 해서 달려오다가 잡는 방법은, 자, 시작. 하나, 이렇게 했을 때 왼손으로 이 손을, 자, 뒤로 밀리지 않도록. 자, 그리고 이 오른손은 이 친구가 자, 그대로 올라갈 때 혹시라도 안 돌아갈까봐 이 다리를 그대로 올려주면은 이 친구가 회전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대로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연결해 볼게요. 자, 시작. 이렇게. 이 손은 끝까지 놓지 말고선 이렇게 잡아줘야지, 안 그러면은 이 친구가 손을 놓치거나 했을 때 앞으로 밀리면서 머리를 크게 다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익숙해지면은 그 다음은, 자, 이 손은 잡아주지 말고 이 손으로만 이렇게 잡아줍니다. 자, 시작. 이렇게요. 대신에 이때 잡는 사람이 뒤로 밀리지 않게. 자, 자, 이게 점점 점 편해지면은 그때부터는 지금 도는 사람이 더 중요한데, 이 도는 사람이 어깨에 이 앞부분을 잡다가 점점 이 위로 하면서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 손에 의지하지 않도록 이 손에 점점 점점 힘을 빼갑니다. 대신에 점프력은 올려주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자, 이제 이 사람은 밀리지 않도록만 이렇게 앞굽이 상태 정도로 네, 대줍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하나, 둘, 이렇게. 자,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해도 밀리거든요. 자, 그럴 때는 J 스텝, 하우스 턴 할 때 하나, 둘, 셋 이렇게 J자를 그리는, 여기서부터 하나, 둘, J자를 그리는 이 스텝을 이용해서 혼자서 하면은, 자, 여러 번 반복하다 보면은 성공을 하게 됩니다. 대신에 혼자 하기 전에 충분히 이렇게 보조자와 함께, 자, 과감하게 돌아보죠. 자, 시작. 이렇게 해서 이 연습을 많이 하면은 성공할 수 있을 겁니다. 역공중회전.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숙련된 사람은 혼자서도 이렇게 돌아갑니다. 보여주세요. 네. 잘했습니다. 자, 이렇게 하는데, 어, 원래 할 줄 아는 사람 아니었냐 하겠지만, 저기 못하는 기린왕 일로 와보세요.
안녕하십니까. 역공중 못하는 기린왕입니다.
네, 해봐. 역공중 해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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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요? <laughs>
해봐. 못하지? 어, 일로 와봐. 자, 보세요. 자, 한번 지금 일부러 기린왕은 저기 최사분, 우리 사부님인데, 자, 기린왕은 이 역공중회전을 못합니다. 키가 크다 보니까 잡아줄 사람도 많지도 않고, 그래서 일부러 연습 하나도 안 하고 이렇게 역공중회전을 한번 연, 해보겠습니다. 짜잔! 자, 우리 기린왕은 너무 키가 커가지고 제 어깨가 받쳐지지 않기 때문에, 자, 키높이 발판.
짜자잔.
자, 일단 스텝만 먼저 밟아보세요. 자, 생 리얼입니다. 라이브. 자, 시작. 그냥 스텝만. 네. 네, 이렇게 가겠습니다. 자, 이제 돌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몇 번, 한두 번 해보세요. 준비. 자, 시작. 그냥 돌지 말고요. 네, 충분히 돌아집니다. 잡아줄게요. 안 가는 자에서 준비.
헐!
돌아도 되겠습니까?
하!
네. 자, 시작.
오, 씨, 뭐야 이게.
네, 네, 네.
<laughs>
네, 자, 생애 첫 게이너. 생애 첫 게이너. 자, 성공! <laughs> 자, 다시 한번.
어, 들켰나?
이 친구를 제가 육 학년 때 이따만 했는데 제가 다 들어가지고 백핸드를 시켰습니다. 자, 준비. 하! 자, 다시 한번 가위랑 가는 거야. 자, 시작.
네. 오. 발 괜찮나요?
네.
어. 자, 느낌 오나요?
어우씨, 혼자 되려나?
이쪽으로 밀지 말고 여기에서 이렇게 위로. 어. 자, 준비. 자,
혼자 되려나?
자, 시작. 자, 지금 아까 말한 대로 이렇게 잡았죠? 자, 이거대로입니다. 점점 자신감이 붙어가는 기린왕입니다. <laughs> 자, 준비. 자, 간다. 자, 시작. 네, 지금은 제가 조금 손을 놓쳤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거의 성공을 했죠. 자, 느낌이 와가지, 와지죠?
네, 느낌 옵니다.
네, 앞으로 방금처럼 밀리게 됩니다. 밀리더라도 이 스텝만 되고 이것만 되면 성공이 될 겁니다. 준비. 자, 시작. 오, 이거는 굉장히 잘 된 거. 굉장히, 어휴, 자세도 멋지고. 자, 준비. 하! 자, 오늘 성공하나요?
오,
혼자 되겠어? 이때 제이 스텝. 이 느낌으로 제이 스텝. 여기서 하나, 머리부터 제끼는 게 아니라 여기 가서 둘. 저는 지금 발목이 이래서, 자, 발목이 이렇게 지난번 부상으로 인해서 힘이 빠져서 안 올라가서 이렇게 시범을 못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준비! 가능한가?
해보겠습니다.
다치는 거 아닌가? 자, 시작! 오, 역공중 성공!
뭔가 된 것 같은데? <laughs> 뭔가 됐어.
뭔가 됐어! 한 번 더!
어떻게든 돌긴 했는데.
더 높이, 더 높이, 더 높이. 제스텝. 모양은 백공중. 어? 폼이 성공, 폼. 성공! 어? 자, 오늘 역공중회전 생초보. 자, 공, 공중아.
고수! <laughs>
자, 성공했습니다. 인사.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
되는 거야? 진짜? 네. 모양이 나와? 정말? 네. 맞아 이게? 네. 오.